자, 소스 코드에 제가 이렇게 썼어요. 지금 보면 A 앞에 별이 없죠. 그러면 가지고 있는 주소값, 그 주소를 temp에다 집어, 이거 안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하고 실행을 시켜 볼게요. 이렇게 하고 실행을 시키면 얘는 오류가 안 나고 warning을 띄우고 결과 이상하게 나오죠. 값이 전부 다 이 주소값이 찍힌 거예요. 보면은 보세요. Assignment makes integer from pointer without a cast. Cast는 변환이라는 건데 니 스스로 변환하지 않고 포인터를 integer로 assignment 할당했다. 즉 A는 포인터인데 포인터 변수인데 integer에다가 집어넣었다. 그러니까 warning. 아마도 Visual Studio에서는 에러가 날 겁니다. 결과 이상하죠? 그래서 여기에 뭘 붙여야 된다? 이렇게 붙여야만 A가 가지고 있는 주소로 가서 거기에 있는 값을 의미하는 게 이게 되겠어요. 그 주소에 있는 변수에 접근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서 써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잘 나와요. 보통의 프로그램 예제가 포인터를 설명할 때 여러분들이 책을 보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예제가 integer i에다가 10을 주고 이 안에서 만들어요. 이렇게 p 한 다음에 p에다가 i의 주소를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d 하고 첫 번째 i를 찍겠어요. I는 %d 하면 i 값이 찍히겠죠? 두 번째 printf는 자, p 값을 찍겠습니다. 세 번째 printf는 이렇게 찍을게요. 자, 해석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죠? 첫 번째 printf는 i가 가지고 있는 값을 찍겠죠? 몇이 찍히겠어요? 10이 찍힐 겁니다. 자, 두 번째 printf는 몇이 찍힐까요? 두 번째 printf는 p가 가지고 있는 값이 찍히겠죠? P가 가지고 있는 값은 무슨 값이에요? P는 만들 때 뭘로 만들었어요? 포인터로 만들었죠? integer pointer p. 제가 지금 좀 다르게 했는데 이거 별을 여기다 붙여도 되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 integer pointer라고 해서 이렇게 할게요. 아까 했던 대로. P는 주소값 저장하는 변수죠. 이죠. 특수부대예요. 주소값 저장하는 변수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P에다가 i의 주소값을 넣었어요. P를 출력을 하면 몇이 찍힐까요? I의 주소값이 찍히겠죠. I의 주소값 몇이에요? 모르죠. 시스템 안에 메모리 번지수 우리 모르잖아. 어쨌든 몇 번지인지 찍힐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몇이 찍힐까요? P가 가지고 있는 주소로 가서 거기에 있는 값이라고 했죠. P가 가지고 있는 주소로 가서 거기에 있는 값. 결국 P는 누구의 주소를 가지고 있어요? I의 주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I의 주소를. 그러니까 10이 찍힐 거예요, 아마. 실행을 시켜볼게요. 자, 보면 1720043380 이게 주소값이에요. P가 가지고 있는 주소값. 결국 i가 저장되어 있는 메모리 번지라는 얘기고 i가 10이 찍혔고 i가 10이 찍혔는데 사실 i가 아니라 이거죠.
이거죠. 다시 실행. 자, 이렇게 찍혀요. 교수님, 이 warning은 뭔가요? 무슨 얘기냐? %d는 10진 정수 출력 포맷이죠. 그래서 integer를 기대하고 있는데 but argument가 뭐다? integer 포인터다. 무슨 얘기냐? 포인터죠. 포인터잖아요. 그죠? 그래서 warning을 일으켰는데 그 10진수를 찍었는데 사실은 포인터는 주소값이죠. 주소값을 보는 형식이 따로 있습니다. 주소값을 보는 형식은 P. P이고 이거는 i가 아니라 뭐겠어요? address of i가 되겠죠? address of i. I의 주소를 p에 넣었으니까 i의 주소값 몇인지 한번 볼까요? 자, 이제 warning 없이 깔끔하게 나왔죠? 0x7ffc74261fb4. 이 onlinegdb.com 운영하는 서버에서 지금 돌리는 거죠. 이 서버의 프로그램에 우리가 짰을 때 메모리 번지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예제 가지고 책의 모든 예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이 안에서 이런 짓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메인 함수 안에 안방에 i도 있고 p도 있는데 i의 주소를 굳이 p에다가 집어넣고 i의 주소를 p에다 집어넣고 i 찍고 p를 통해서 i 찍고 이럴 일이 없죠. 그냥 i 값 찍으면 되지 뭐하러 포인터를 써가지고 이렇게 써요. 이렇게 쓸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기 위해서 나온 예제일 뿐이지 포인터는 함수와 함수 간의 매개 변수 전달, 반환값이 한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걸로 안 될 때 쓰는 게 포인터이지 이렇게 한 함수 안에서 포인터를 쓸 일이 없어요. 뭐하러 포인터를 써요? 주소값 몰라도 그냥 변수값으로 다 접근이 가능한데. 자, 그래서 이 예제까지 해가지고 포인터의 기본적인 사항을 살펴봤어요. 실습을 하나를 더 해볼게요. 나중에 이 다음 영상에서 이제 포인터를 여러분들이 자주 써봐야 되니까 또 다른 예제 가지고 실습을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왜 포인터를 써야 하고 어떤 상황에서 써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함수와 함수 간에 데이터를 주고받는 상황에서 C 언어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만으로는 해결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 때 여러분은 이 포인터를 떠올리시기 바랍니다.